창세기 22장 23장 마태복음 7장 1절부터 14절까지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 하시다. 본문 요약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려고 모리아 땅에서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고 하셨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산으로 가서 이삭을 제물로 드리려고 했다. 그때 여호와의 사자가 아브라함을 막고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하나님을 경애하는 줄을 알겠다 라고 하셨다. 창세기 22장 1절. 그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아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여와께서 이르시되 내 아들 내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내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두종과 그의 아들 이삭을 데리고, 번제에 쓸 나무를 쪼개어 가지고 떠나, 하나님이 자기에게 일러주신 곳으로 가더니, 제 3일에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그곳을 멀리 바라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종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귀와 함께 여기서 기다리라. 내가 아이와 함께 거기 가서 예배하고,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하고 아브라함이 이에 번제 나무를 가져다가 그의 아들 이삭에게 지우고, 자기는 불과 칼을 손에 들고 두 사람이 동행하더니, 이삭이 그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여 하니 그가 이르되 내 아들아 내가 여기 있노라 이삭이 이르되 불과 나무는 있거니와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나이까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하고 두 사람이 함께 나아가서 하나님이 그에게 일러 주신 것에 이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나무를 버려놓고 그의 아들 이삭을 결박하여 제단 나무 위에 놓고 손을 내밀어 칼을 잡고 그 아들을 잡으려 하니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그를 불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시는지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에 사자가 이르시되 그 아이에게 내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내가 내 아들 내 독자까지도 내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살펴본즉 한 수장이 뒤에 있는데 뿔이 수풀에 걸려 있는지라 아브라함이 가서 그 수장을 가져다가 아들을 대신하여 번제로 드렸더라. 아브라함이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래라 하였으므로 오늘날까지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하더라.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두 번째 아브라함을 불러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내가 이같이 행하여 내 아들 내 독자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내게 큰 복을 주고 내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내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또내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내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니라 하셨다 하니라. 이에 아브라함이 그의 종들에게로 돌아가서 함께 떠나 부엘세바에 이르러 거기 거주하였더라. 이일 후에 어떤 사람이 아브라함에게 알려 이르기를 밀가가 당신의 형제 나홀에게 자녀를 낳았다 하였더라. 그의 맏아들은 우수요, 우수의 형제는 부수와 아람의 아버지 금호열과 게셋과 하소와 빌다스와 이들랍과 부두엘이라. 이 여덟 사람은 아브라함의 형제. 나울의 아내 밀가의 소생이며 부두엘은 리브가를 낳았고 나울의 첩 루마라 하는 자도 데바와 가함과 다하수와 마아가를 낳았더라. 아브라함이 막벨라쿠를 사다. 23장 1절 사라가 127세를 살았으니 이것이 곧 사라가 누린 해수라. 사라가 가나한땅 헤브론 곧 기럇아르바에서 죽음에 아브라함이 들어가서 사라를 위하여 슬퍼하며 애통하다가 그 시신 앞에서 일어나 나가서 해족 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나는 당신들 중에 나그네요 거류하는 자이니 당신들 중에서 내게 매장할 소유지를 주어 내가 나의 죽은 자를 내 앞에서 내어다가 장사하게 하시오. 해족속이 아브라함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네 주여 들으소서 당신은 우리 가운데 있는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이시니 우리 묘실 중에서 좋은 것을 택하여 당신이 죽은 자를 장사소서 하 우리 중에 자기 묘실에 당신이 죽은 자 장사함을 그 말자가 없으리이다. 아브라함이 일어나 그 땅의 주민 해족속을 향하여 몸을 굽히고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나로 나의 죽은 자를 내 앞에서 내어다가 장사하게 하는 일이 당신들이 뜻일진데 내 말을 듣고 나를 위하여 소활의 아들 에브론에게 고하여 그가 그의 반머리에 있는 그의 막벨라 굴을 내게 주도록 하되 충분한 대가를 받고 그 굴을 내게 주어 당신들 중에서 매장할 소유지가 되게 하기를 원하노라 하며 에브론이 해쪽석 중에 앉아있더니 그가 해쪽석 곧 성문에 들어온 모든 자가 듣는 데서 아브라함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네 주여 그리 마시고 내 말을 들으소서 내가 그 밭을 당신에게 드리고 그 속의 굴도 내가 당신에게 드리되 내가 내 동족 앞에서 당신에게 드리오니 당신의 죽은 자를 장사하소서. 아브라함이 이에 그 땅의 백성 앞에서 몸을 굽히고, 그 땅의 백성이 듣는 데서 에브론에게 말하되, 이르되 당신이 합당히 여기면 청하건대, 내 말을 들으시오.내가 그 밥값을 당신에게 줄이니, 당신은 내게서 받으시오.내가 나의 죽은 자를 거기 장사하겠노라. 에브론이 아브라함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내 말을 들으소서.땅값은 은사백세겔이나, 그것이 나와 당신 사이에 무슨 문제가 되리이까.당신의 죽은 자를 장사하소서.아브라함이 에브론의 말을 따라 에브론이 해적 속이 듣는 데서 말한 대로, 상인이 통용하는 은사백세겔을 달아 에브론에게 주었더니, 마물의 앞 막벨라에 있는 에브론의 밭. 곧그 밭과 거기에 속한 굴과 그 밭과 그 주위에 둘린 모든 나무가 성문에 들어온 모든 해적 속이 보는 데서 아브라함의 소유로 확정된지라 그 후에 아브라함이 그 안에 사라를 가나안 땅마물레앞 막벨라 밭 굴에 장사하였더라 마물레는곧 헤브론이라 이와 같이 그 밭과 거기에 속한 굴이 해족 속으로부터 아브라함이 매장을 소유지로 확정되었더라. 마태복음 7장. 비판하지 말라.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라. 어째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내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보라, 내눈 속에 들보가 있는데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나로 내눈 속에 있는 티를 빼게 하라 하겠느냐? 외식하는 자여, 먼저 내눈 속에서 들보를 빼어라. 그 후에야 밝히보고 형제의 눈 속에서 티를 빼리라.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며 너희 진주를 대지 앞에 던지지 말라. 그들이 그것을 발로 밟고 돌이켜 너희를 찢어 상하게 할까 염려하라. 7장 7절. 고하라, 찾으라, 문을 두드리라. 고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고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여, 선지자니라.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바이블 클립 세겔 쉐커스 처음에는 무게의 단위로 사용되었다가 후에는 동전의 화폐 단위로 사용되었다.